예, 오늘 아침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260장으로 찬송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 함께 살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예, 오늘 본문 말씀은 에스라 9장 1절에서 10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방백들이 내게 나와 이르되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 땅 백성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가나안 사람들과 헷 사람들과 브리스 사람들과 여부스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모압 사람들과 애굽 사람들과 아모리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행하여 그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방백들과 고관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 하는지라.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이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드는 자가 사로잡혔던 이 사람들의 죄 때문에 다 내게로 모여오더라. 내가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기가 막혀 앉았더니 저녁 제사를 드릴 때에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속옷과 겉옷을 찢은 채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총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우리 조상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의 죄가 심하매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우리 왕들과 우리 제사장들을 여러 나라의 왕들의 손에 넘기사 칼에 죽으며 사로잡히며 노략을 당하며 얼굴을 부끄럽게 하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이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잠시 동안 은혜를 베푸사 얼마를 남겨두어 피하게 하신 우리를 그 거룩한 처소에 박힌 못과 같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 눈을 밝히사 우리가 종노릇하는 중에서 조금 소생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종살이 하는 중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바사왕들 앞에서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입고 소생하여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이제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예, 오늘 본문 말씀 에스라 9장 전체 내용은 에스라의 기도, 정확히 이야기하면은 에스라의 회개 기도가 되겠습니다. 에스라가 죄를 지어서 회개 기도가 아니고요. 에스라는 자기가 데리고 온 포로귀환 백성들의 그 신앙 상태, 1차 포로귀환과 2차 포로귀환의 유다 백성들의 그 신앙 상태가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의 그러한 삶을 살지 못하고 오히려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던 그 상태의 모습으로 되돌아가 있는, 죄의 상태로 되돌아가 있는 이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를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시면은 1절에 이 일이 끝난 후에, 일 후에 라는 말이 나오는데 앞에 8장까지 했던 그 내용을 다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얼마간의 시간이 지난 후에 거기에서 틀을 잡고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기 시작했는데 그 중에 몇몇 지도자들이 에스라에게 와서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하는 그 모든 행위를 에스라에게 이야기해 주게 됩니다. 오늘 제자는 이들을 유다 백성 혹은 포로귀환에서 노임받은 사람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이들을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이렇게 구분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반 백성뿐만 아니라 종교 지도자들에 이르기까지 모든 백성들이 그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 앞에 죄로 인해서 쫓겨났던 그 이방 백성들의 가증한 일을 그대로 따라서 행하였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가증한 일은 하나님 앞에 우상 숭배한 일도 물론이요, 그들의 삶 속에 이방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그 말씀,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실현되지 아니하며 우상을 섬기기를 아주 엄난하게 섬기는 그런 삶을 아무렇지도 않게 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거기에 더 나아가서 실제적으로 이들이 왜 이렇게 되었는가, 그 사정을 2절 3절에 이야기하는데, 그것은 그 이방 백성들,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의 딸들을 맞이하여서 아내와 며느리로 삼고 그 사람들과 섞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뭡니까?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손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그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레위기서나 신명기서에 보면은 이방 백성들, 즉 할례받지 않은 자들과의 교제를 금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교제라는 것은 단순한 사귐이 아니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야기하듯이 서로 혼인관계를 가지는 생활 습관을 같이 삶을 나누는 것, 이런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로서의 삶을 사는데 이 혼인관계가 죄가 되더라, 방해가 되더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방해가 되겠습니까? 우리는 솔로몬을 통해서 그 예를 잘 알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얼마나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습니까? 그러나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외교 정책을 폅니다. 그게 뭡니까? 이웃 나라들과 전쟁하지 않기 위해서 이웃 나라의 왕비, 공주들과 이렇게 혼인하는 겁니다. 왕실과 혼인관계를 맺어버립니다. 그래서 바로의 딸 애굽, 그 당시에 세계적으로 제일 거대한 나라 애굽을 과의 친선을 위해서 애굽의 딸을 데리고 와서 같이 삽니다. 근데 이 애굽의 딸 공주를 위해서 왕궁을 지어주고 그가 섬기는 바알과 아세라 신들을 가지고 와서 그 신전을 만들어주고, 이렇게 조금 조금씩 하다가 나중에는 그 사무엘하 상에 읽어보시면은 사무엘하에서 이 솔로몬 왕이 늙어서 그 여인들이 솔로몬의 왕을 마음을 여호와께로부터 돌렸다 하는 말씀을 우리가 열왕기 상이나 열왕기 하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혼인이라는 것이 결국 남녀가 만나서 한 가정을 이룬다는 그 의미를 넘어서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방 사람들과의 교제를 금하셨는데 이들이 그 법을 어기고 있더라는 거죠. 그런데 이 일에 본이 되어야 될 방백들, 고관들, 그러니까 지도자급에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나서서 이 죄를 지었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스라가 이 모든 정황을 듣고 그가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었다. 이것은 유대인들이, 히브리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에도 그렇지만은 극심한 슬픔을, 심리적인 충격을 받았을 때 하는 행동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충격을 받았으면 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마디 합니다. 기가 막혔다. 할 말이 없다는 그 이유를 에스라의 기도 속에서 우리는 잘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에스라는 저녁 제사 드릴 때쯤 걱정하는, 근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에스라의 기도의 첫 마디가 뭡니까? 부끄러워서 낯이 뜨거워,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하나님을 향해서 얼굴을 들지 못합니다. 우리의 죄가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의 허물이 너무 커서 하늘에 미쳤다 라고 해요. 우리 죄가 하나님 앞에 다다랐다, 도달했다 이거지. 그 이유가 뭡니까? 우리 조상 때부터 오늘날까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로 말미암아서 심판받아서 우리가 여러 나라의 왕들의 손에 넘겨져서 죽거나 사로잡히거나 노략당하거나 이렇게 부끄러움을 당했는데, 그러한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서, 징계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에게 이렇게 풀려나서 이 거룩한 처소에 정착할 수 있게 해주신 것. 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에 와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신 것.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게 해주신 그 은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종노릇하는 중에서 조금 소생하게 했다. 이것은 우리를 종살이에 버려두지 아니하고 다시 포로귀환에서 돌아오게 하셨다. 놓임을 받게 하셨다. 그 말이지. 바사왕들 앞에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입었고 우리가 놓임을 받아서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고 이 성벽에 무너진 것들을 수리하게 해서 우리가 이 유다 예루살렘에 와서 살 수 있게 해주셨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신 은혜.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저버렸다. 이방인들과의 혼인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그 법을 어기고 죄를 지었다는 거예요. 우상숭배하고 이웃을 해치고 하는 일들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 일에 참 본이 되고 모범이 되어서 그 일을 말려야 돼. 하지 못하게 해야 될 이 방백들, 지도자들이 오히려 더 앞장서서 그 일을 했다는 거지. 그러니 기가 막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얼굴을 들지 못하게. 바로 이것이 에스라의 심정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구원을 받은 이 유다 백성들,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포로귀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그 땅에 살고 있는 이방 백성들과 혼인관계를 맺으며 그들과 사귀며 그들의 생활 풍습에 물들어가고 하나님의 말씀은 뒷전으로 던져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구원을 받았는데 오히려 더 죄악된 길로 달려가는 겁니다.
죄악으로 달려가는 백성들을 말리고 올바른 길로 지도해야 될 그 지도자들이 오히려 더 나서서 그 일을 했다는 거지. 그러니 에스라가 기가 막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을, 우리의 신앙생활을 되돌아보면서 우리 신앙의 삶 가운데서도 이러한 것이 없는지 우리 자신을 살필 수 있는 그런 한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겉으로 보이는 육신의 생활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육신의 생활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어떠함을 깨닫는 것이 더 중요하겠다는 것입니다. 이 유다 백성들, 제사장들, 레위인들, 이런 지도자들이 영적인 상태가 어두워져 있으니 그들이 육신의 삶을 살았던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밝지 않으니 세상 사람들의 그 삶의 방식, 그 즐거움에 내 영이 눈을 감아버렸다, 죽어버렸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영이 깨어있지 아니하면은 우리는 세상이 주는 즐거움, 세상이 주는 편안함, 세상이 주는 그 기쁨에 빠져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살 때가 많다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의 긍휼하신 은혜로 구원해 주셨는데 그 은혜를 저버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지 못하고 오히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삶을 하며 그들과 똑같이 먹고 마시며 그들과 똑같은 말을 하고 산다고 하면은 바로 오늘 에스라 같은 영적으로 깨어있는 우리 성도들이 많은 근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지금도 예수님께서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 하는 말씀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어두워져 있을 때 우리의 육신의 삶이 밝아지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의 일에 밝아지다 보면은 하나님 일에 어두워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는 것은 내 영을 소생시키는 그러한 능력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올바른 삶을 살기 위해서, 내 영이 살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 기도 가운데 내 삶을 되돌아보면 하나님 앞에 정말 에스라와 같은 그런 심정으로 우리의 죄를 낱낱이 하나님 앞에 고하고 회개하는 이런 오늘 거룩한 주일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